안녕하세요. 포토샵 명문서입니다. 세팅은 잘 되셨나요? 이번 시간엔 이 셋팅을 통해서 헤어 마스킹 작업을 하고 정밀한 머리 결이라든가 배경, 그리고 새로 추가된 것까지 다 추가해서 아주 고급 작업이죠. 예, 헤어 작업을 할 때 가장 문제가 생기는 이런 잔머리 부분들까지 싹 작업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 세팅을 잘 활용하시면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브러쉬를 이 스크립트를 하나 세팅을 해야겠죠. 예, 키보드 shortcut 세팅을 잡아주시면 되겠는데요. 스크립트를 아마 전 강좌에서 스크립트를 집어넣었으면 이쪽에 나타나게 될 겁니다. 안 나타나면 포토샵을 다시 껐다 키세요. 컨트롤 Q라고 잡혀 있는데 Path Brush Stroke 단축키는 저는 컨트롤 Q로 잡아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가능하면 컨트롤 Q를 잡아주시면 되겠네요. 맥은 아마 요 컨트롤 Q가 아마 프로그램이 꺼지거나 뭐 이렇게 될 거예요. 닫기, 종료 뭐 이런 단축키인데, 그것도 세팅에서 요 컨트롤 Q를 풀어놓고 여기서 잡으면 될 겁니다. 인터넷에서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컨트롤 Q라고 잡아 놓았다고 생각하고 뭐 여러분들이 편한 단축키를 쓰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Accept 누르고 뭐 저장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오케이 눌렀습니다. 컨트롤 Q로 잡혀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컨트롤 J 이미지 머리를 분리해서 배경과 결합을 시키겠습니다. 패스로 따지 않고요. 바로 진행을 할 거예요. 자, 머리를 따냈고요. 오케이 누르겠습니다. 자, 머리가 잘 따졌는지 안 따졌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이쪽에 흰색, 검정색 배경으로 한번 확인해 보고요.
자, 확인을 해봤더니 이쪽 부분이 좀 울퉁불퉁합니다. 이런 것도 제어를 해야 되겠고요. 자, 이렇게 제어를 좀 해야겠죠. 머리 부분은 뭐 지금은 모르겠고 검정색으로 한번 볼까요? 네, 머리가 마스킹 작업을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확인이 됐고요. Control Shift Alt C로 잡혀 있는데 Arrange에 카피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 단축키 New Window라고 돼 있죠. 요 단축키 제가 Control Alt Shift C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요걸 하나 눌러서 하나를 카피를 합니다. 카피를 하고 두 개를 좌우로 띄웁니다. 이렇게 vertical, 저는 Control Shift W로 단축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많이 쓰는 단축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활용을 해 쓰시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좌우측이 되고요. Match All이라는 또 단축키를 <laughs> 또 사용해야 됩니다. 뭐가 이렇게 많죠. 예. 고수가 되기 위해서는 단축키를 사용하는 것들이 조금 생기게 돼요. 예. 자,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좌측에는 마스킹이 된 작업을 preview하는 거고, 우측은 내가 마스킹을 보면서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저는 Control Shift Alt Z로 잡혀 있습니다. 이 단축키 대단히 중요한 단축키입니다. Control Shift Alt A, Control Shift Alt Z로 잡혀 있는데, 이 단축키가 여러분들 세팅이 돼 있다면은 여기에 단축키가 잡혀 있을 겁니다. Control Shift Alt A, Control Shift Alt Z. 특히 Control Shift Alt Z 키가 진짜 중요한 단축키죠. 예, 여기서 우리 사용할 때 제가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떤 건지. Control Shift Alt Z Mask View라고 돼 있어요. Control Shift Alt Z로 저는 단축키가 잡혀 있고요. Control Shift Alt A는 스위치가 되는 겁니다. Selection Toggle이라고 돼 있어요. 요 두 개의 단축키를 꼭 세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Control Shift Alt Z를 누르면은 얘가 보이고요. 이미지를 보고 싶으면 Control Shift Alt A를 누르게 되면 이미지가 보이고 마스킹이 보이게 됩니다. 좌측은 흰색 그대로 고정돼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엔터키 위에 역슬래시를 눌러도 이미지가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마스킹을 들어가려면 Ctrl Shift Alt Z. 그것도 모르겠다 그러면은 Alt 키를 클릭하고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 불편하기 때문에 단축키가 이렇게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울퉁불퉁한 부분을 보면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지금 보이는 부분입니다. Match All 확대 좀 하고요. Match All. 자, 요 부분이죠. 이미지를 보려고 그럽니다. 패스로 작업을 하면서요. 울퉁불퉁하니까 이 울퉁불퉁한 부분은 패스로 작업을 해주는 게 좋겠죠. 자, 이렇게 작업을 패스로 따냈습니다. 마스킹을 보겠습니다. 자, 마스킹 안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단축키가 이게 뭐냐면은 요 표시가 뭐냐면은요, burn tool이 있죠. Burn tool. 요 밖에 외곽은 burn tool이 적용이 됩니다. Burn tool이. 그리고 내각은 요 색깔이 이렇게 칠해져서 들어갔죠. 흰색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 표시입니다. 이해되셨나요? 아이콘 표시. 패스로 따내고, 패스로 따내는 기법이기 때문에 Path tool이, path 아이콘이 있고요. 요 바깥쪽은 burn tool로 칠을 하게 되기 때문에 요 부분이 burn tool을 만약에 쓰게 되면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외곽은. 내각은 흰색이 들어가고 한 번에 다 하겠다라는 얘기죠. 자, 근데 이때 burn tool을 쓰려고 그랬더니 요런 페더 값이 있는 곳에 burn tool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쵸? 이렇게. 그 다음에는 안 들어가죠. 왜 안 들어갑니까? Burn tool은 어두운 섀도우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안 들어가요. 그러면은 들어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금 요 갭이 조금 많죠. 그러면 여기다가 블러를 나중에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안 해도 되고요. 안 들어가게 되면 블러를 좀 쳐주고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작업을 해보죠. 그러면 기본적으로 burn tool이 적용되는 값은 한 번 들어가게 되겠죠. 자, 안쪽은 흰색이 들어가면서 밖에는 burn tool이 들어가게 됩니다. 들어갔죠. 한 번 더 적용. 자, 블러가 있는 부분들은 들어갑니다. 한 번 더 적용. 안 들어가겠죠. 계속 적용하면 이렇게 안 들어갑니다. 이때는 블러로 이렇게 한번 쭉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적용하면 되겠어요. 네, 완전히 들어갔죠? 자, 그랬더니 너무 딱 끌어지는 모습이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블러가 되어 있습니다. Blur, stroke, 이름을 어떻게 줬나요? 예. Path Blur Stroke입니다. 요 경계 영역이 너무 강하게 들어가 있죠. 그래서 요 경계 영역을 패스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얘를 클릭하게 되면 부드러운 경계 영역이 바로 만들어집니다. 오케이. 깔끔해졌죠? 자, 다음 이쪽도 같이 해보면서 새로 추가된 거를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이죠. 예, 이미지를 보면서 패스로 이 부분을 따겠습니다. 울퉁불퉁하죠. 여러분들 이렇게 울퉁불퉁한 거 작업하려고 그러면은 이것도 굉장히 까다로운 작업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요 두 개의 새로 세팅된 거를 통해서 작업을 하면 아주 쉽게 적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가 되겠네요. 자, 이미지를 보고요. 패스로 따주면 되겠습니다. Control Shift Alt Z 아니면 Alt 키를 클릭해서 마스킹을 보고요. 자, 안쪽은 흰색, 바깥쪽은 burn tool이 적용되는 요 값을 이제 집어넣으면은 한번 집어넣었더니 들어가긴 했는데 여기 부분은 안 들어갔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예, 계속 계속 누르세요. 세 번, 네 번 눌렀습니다. 다 됐는데 여기만 울퉁불퉁 거리죠. 그 부분만 블러 툴을 이용을 해서 블러를 이렇게 쳐줍니다. 이렇게 쭉 쳐줘도 상관없어요. 블러가 들어갔죠. 예, 그 다음에 다시 적용을 시키면은 두 번, 세 번 깔끔하게 없어졌죠. 자, 그리고 나서 경계면 한 번 더. 오케이. 깔끔하게 작업이 됐습니다. 때때로 이렇게 먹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런 거는 확인해서 또 작업을 해주면 되겠네요. 브러쉬. 자, 여기는 burn tool로 작업을 하면 되겠네요. 예, burn tool로 어떻습니까? 경계면 자연스럽게 잘 나왔죠. 한 번 더 할까요? 오케이. 여기 안쪽은 닫지.
보면서 같이 하겠습니다. 자, 이제 머리카락이 한 올 한 올 나와야 되는 부분들이 있죠. 지금 요런 부분들 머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요런 잔머리 같은 게 원래는 요런 작업을 컨트롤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보통은 다 지우거나 없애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지금 합성이 될 건데요. 배경이랑 합성이 될 텐데 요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들을 합니다. 한 올 한 올의 머리카락 잔머리 몇 가닥 안 돼요. 그 잔머리가 있음으로 해서 더 좋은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지금은 흰색이기 때문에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얘네들 배경을 검정색으로 만들어주고, 그렇죠? 자, 요렇게 가서 보니까 머리가 끊어져 있어요. 막 이렇게 보면은. 그래서 요 부분이 되겠죠. 예, 대략 요 부분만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컨트롤 Q로 잡혀 있다 그랬죠. 브러쉬 스트로크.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확대 더해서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돼 있죠. 지금 요 지점이 다 끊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 마스킹도 확인해 보고요. 보면 여기 다 끊어져 있죠. 이렇게 이미지 보고 쭉 드래그 컨트롤 키를 클릭하고 한번 여기 빈 공간에 한번 클릭하면 됩니다. 요런 잔머리 부분들 그동안에는 뭐 브러쉬로 뭐 이렇게 했던 사람들도 있겠지만 좋은 스킬이 아니죠. 예. 브러쉬는 막 삐뚤삐뚤하게 되는데 펜 툴은 이렇게 정확하게 우리가 머리카락 한 올 한 올을 표현할 수가 있게 되겠죠. 예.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컨트롤 Q로 잡혀놨다 그랬습니다. 컨트롤 Q를 누르면 저는 스크립트가 적용이 돼서 여기에 머리카락이 생성이 되면서 여기가 잘 표현이 될 겁니다. 컨트롤 Q 한번 누르겠습니다. 머리가 생성이 됐죠. 예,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컨트롤 Q 한번 더 누르면 좀 더 진하게 됩니다. 한 번 더. 완전 진해졌죠. 자, 여러분 일부러 많이 진하게 했어요. 자, 요런 부분들도 굉장히 지저분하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요 부분이죠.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죠. 이 지금 하는 작업이 잔머리를 없애는 게 아니라 집어넣어서 자연스럽게 배경이랑 합성이 되게 하는 거죠. 지금 요런 부분들 컨트롤하기 상당히 이상하게 돼 있죠. 예.
그래서 제가 들어가서 보면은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 다 지워줍니다. 가려주거나 지워주면 되겠습니다. 브러쉬로 100%짜리 브러쉬로 여기 싹 다 지울게요. 너무 지저분하네요. 그죠? 네, 요 정도 이렇게 지우고요. 기존에 있는 거 놔두고요. 이미지 보고 좌측에서 확인이 됩니다. 대략 요 지점은 잘 돼 있는데 요 지점이 그닥 좋지가 않죠. 그래서 확대하고 가고요. 그냥 오지 마시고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겁니다. 왔죠? 그럼 다시 올리고 내리고 왔죠? 이렇게 갔으면 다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요. 여기서부터 시작돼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왔으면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패스를 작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왔죠? 추가될 상황들 넣고 되게 많은 것 같지만 이렇게 머리 잘 따라가면 어렵지 않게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패스로 머리를 가리고 있죠? 가려졌기 때문에 패스가 가린 부분들은 머리를 만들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지금 이렇게 가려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 너무 대단히 어려울 것 같지만 이게 그냥 어렵지 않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 이렇게 하나씩 지금 하나씩 이렇게 커버하면서 가려내고 있죠. 예. 아무리 어려운 머리도 다 작업을 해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오케이. 요 정도만 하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했나? 연습이니까 여러분들 충분히 해보세요. 컨트롤 Q. 아, 흰색. 요 흰색을 해야 되죠. 전경색 흰색. 죄송합니다. 전경색이 흰색이 돼 있어야 돼요. 자, 컨트롤 Q. 자, 머리가 나타났습니다. 조금 더 진하게 해볼까요? 컨트롤 Q. 아, 이거 흰색이 계속 바뀌네요. 예, 잠시만요. 오케이. 머리가 이렇게 충분히 만들어졌습니다. 자, 요쪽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요쪽도 잘 적용이 안 돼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도 뭐 이렇게 잘 못 뽑아냈죠. 예. 그럼 그런 부분들 확인을 해보면서 컨트롤 Q 한 올 한 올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편하게 돼 있죠. 원래 여러분들이 이렇게 패스를 치고 나서 stroking을 해야겠죠. 브러쉬 stroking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예. 그러면 이게 불편하게 돼 있어요, 상황이. 근데 지금 요 작업은 하나로 다 되게 돼 있습니다. 그냥 신경 쓰지 말고 패스만 만들고 컨트롤 Q. 네. 머리가 잘 표현되지 않았던 부분들이 잘 표현이 되고 있죠. 예. 여러 개의 패스를 해놓고 나서 컨트롤 Q를 눌러도 되겠습니다. 좌우측을 확인하면서 작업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여기 이제 마스킹 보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닫지. 진짜 이 작업을 여러분들 익숙하게 아주 능숙하게 하셔야 될 거예요. 예. 연습이 많이 필요할 겁니다. 세팅이 잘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 스킬이 여러분들 꼭 장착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배경을 하나 입혀 보겠습니다. 자, 요런 부분들도 좀 정신대기 없죠. 지금 보면은 제대로 적용이 돼 있지 않습니다. 지워주고요. 예. 이미지 확인, 펜 툴. 네, 굉장히 까다롭죠. 예, 이런 작업들이 상당히 어려운 작업입니다. 컨트롤 Q. 네, 머리카락이 나오고 있죠. 예. 그동안 작업들은 다 머리를 지워서 없앴겠지만 이제는 지우지 마시고 살려서 충분히 작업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쪽에서도 작업이 됩니다. 예.
자, 요 정도만 하겠습니다. 예. 자, 됐고요. 얘는 끄겠습니다. 컨트롤 W. 자, 흰색으로 한번 보죠. 네. 여기가 패스가 안 떠져 있네요. 자, 배경은 요런 배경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머리카락 한 올 한 올 따진 것들이 자연스러움을 연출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없이 그냥 여러분들이 기존에 하던 방법을 사용하게 되면은 이런 거죠. 예. 이런 식이죠. 항상 이렇게 항상 머리카락 그 끝에를 머리카락 한 올 한 올을 챙겨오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이런 식인 거죠. 예. 네, 머리카락이 한 올 한 올 살아있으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결합이 되는 거죠. 예. 해놓고 컬러, 브러쉬, 바깥쪽부터 클릭을 하고요. 배경에 선택을 하고 머리에다가 칠을 해줍니다. 컬러를. 여긴 또 이런 색이죠. 예, 노란색이 아닙니다. 여기서는 끝에만, 머리 끝쪽만, 안쪽은 칠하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하나를 더 열고 컬러, 이번에는 머리색을 선택을 하고 칠을 해줍니다. 두 번 한다라는 얘기죠. 예. 그래야 자연스럽게 합성이 됩니다. 자, 이제 명암을 잡아줘야죠. 예, 하나 더 열고요. 컨트롤 G. 자, 이쪽이 어둡죠? 여기보다. 그래서 여기 darken의 블렌딩을 쓰고요. 주변색을 클릭하고 다시 한번 칠해줍니다. 살짝 어두워지고 있죠, 얘네들이. 자, 이렇게 되는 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결합이 됐네요. 한번 볼까요? 이렇게 그래서 완성을 줬고요. 그림자도 살짝 한번 줘볼까요? 뒷배경에다가 블러를 주겠습니다. 블렌딩은 multi, opacity를 조금 살짝 줄여서요. 자연스럽게 뒤에 그림자가 살짝 맺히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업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요 새로운 세팅 잘 활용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은 좋은 결과가 만들어질 겁니다. 꼭 한번 해보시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